자, 다음은 부동산 대책 관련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이 10, 15 부동산 대책 후폭풍 속에서 수도권 공급 TF를 꾸렸습니다. 연말까지 공급 지도를 내놓겠다라고 했지만 시장은 좀 시선이 냉담한데요. 재개발, 재건축 완화, 초과이익 환수제 완화 등 대폭적인 공급 카드까지 꺼내 들었지만 이미 토지 거래 허가구역 확대 등 초강력 규제가 민심을 흔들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결국 이번 공급 확대 TF는 정책 전환이라고 보기보다는 좀 민심 달래기용이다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좌파들은 그 이제 문재인 정권 때 26번의 부동산 정책을 쓰면서 실패했잖아요. 똑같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공급 문제를 먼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 규제 지역이라든지 뭐 세금 문제라든지 얘기하는데 공급 문제를 뒤로 미루고 규제부터 벌써 1차, 2차, 3차를 했잖아요. 그것은 좌파들이 안일하게 부동산을 보고 있다. 결국은 돈이 돌아갈 수 있는 게 부동산 말고 주식하고 부동산인데 주식은 지금 조금은 이상한 상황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다 빠지고 지금 그 관세 협상 실패뿐만 아니라 외환 부분들도 다 안 되는 부분에서 기업들도 안 되는데 주식이 계속 오른다. 이건 비정상적이거든요. 그런데 부동산으로 돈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순서를 공급 자기들은 뭐 핀셋 공급 계획을 세우겠어 발표하겠다 했는데 순서가 잘못된 거고요. 또 하나는 이미 시장은 좌파 정권의 부동산에 대한 신뢰가 없습니다. 부동산 정책에 대한 신뢰가 없어요. 그래서 부동산 정책은 좌파가 정권 잡으면 어떻든 간에 집값이 오른다.
네.
그리고 수도권 집값은 반드시 오른다 하는 것이 국민들의 뇌리에 딱 박혀 있기 때문에 어떠한 정책을 써도 잡기 힘들다. 그런데 그 정책 입안자들의 도덕성 문제까지 겹치면 그것은 더더욱 어렵다 이래 봅니다.
사실 지금 이 공급 확대 TF를 지금 이렇게 빨리 꾸린 것도 내년 지방선거를 염두에 둔 거다 이런 분석도 나오거든요.
갈라치기죠. 좌파들은 뭐 서울에 집 가지고 있으면 다 악마화 시키니까 그런 마음이 생각이 아니었으면 서울 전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지금 7, 8개 지역은 3년간 부동산 값이 계속 떨어지는데도 규제 지역으로 묶잖아요.
네.
그것은 서울에 집을 가진 사람 자기들이 집을 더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 <laughs> 서울에 집을 가진 사람을 악마화 시키는 사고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집을 가진 사람과 집을 가지지 못한 사람을 분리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의 부동산 정책이 눈에 보인다. 이렇게 보고요. 결국은 뭐 국민의힘도 큰 소리 칠 거 없지만은 물론 강남에 뭐 집을 갖고 있는다 해가 죄는 아니잖아요.
오랜 20년, 30년부터 갖고 있던 사람들이 많고 한데 민주당은 뭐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강남에 집 많이 갖고 있고 자기들은 좀 적다 이렇게 논리 비약을 하는데 어쨌든 강남에 집을 가진 사람들이 죄가 아니고 투기 목적으로 불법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법적으로 불법은 아니지만은 상식에 벗어나는 방법을 동원해서 부동산을 가지고 하고 있다는 공무원이나 그다음에 국회의원들은 이 차에 좀 명단을 명명백백하게 좀 밝힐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전에 뭐 이주택자 해가지고 문재인 때 막 떠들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대한 처벌이 전혀 없었잖아요. 이주택가 잘못한 게 아니고 불법적인 방법으로 정보를 빼낸다든지 그래서 집을 보유한다든지 부동산을 보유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대대적인 나름대로 수사가 좀 필요한데 자기들이 방울을 달고 있기 때문에 그 방울을 제거를 못하는 겁니다.
네, 지금 말씀해 주셨지만 국토부 1차관이 지금 또 하나의 발언을 해서 민심에 불이 붙었는데요. 국토부 1차관이 지금은 집값이 떨어질 때를 기다렸다가 돈을 모아서 집을 사면 된다라고 발언하면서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당 차관은 본인 배우자 명의로 33억 원 상당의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 집값 떨어질 때 사라 이 말이 정책이 아니라 이 남의 이야기처럼 들릴 수밖에 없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이재명 정권 들어서 1차, 2차, 3차의 이 부동산 정책으로 이제 2030 세대가 내 집 마련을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하기가 힘들어졌어요. 그런데 거기다가 집값 떨어지면은 좌파 정권이 집값 떨어진다고 어떻게 확신을 해요? 집값 떨어지면 사라 그러면 집을 사지 말라는 소리하고 똑같잖아요. 지금 이차관 그 사람 같이 분당 쪽에 33억 얼마 전에 거래가로는 한 40억 된다 그래요. 그 집 살려면요 100년 돼도 못 삽니다. 일반 중산층 근로자들이 받는 월급으로는. 그러니까 아예 이제는 집 살 생각을 하지 말라는 소리를 공공연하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본인이 뭐 나름대로 부동산에 대해서 깨끗하다 이런 뭐지 모르지만은 본인 집은 분당집 사기 전에 본인 집은 팔았어. 팔아고 갭 투자라 그러죠. 그 집에서 또 전세 살아요. 그 집에서 전세 살면서 분당은 똑똑한 한 가구 물론 뭐 인사 문제가 있고 하니까 그렇게 바꿨겠지만은 내로남불도 자기 생각을 자기 입장을 생각해보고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이거는 뭐 자기 생각은 없고 그냥 좌파들 입맛에 맞고 뭐 이재명 정권이 국정기획위원회가 만들어 놓으면 그것이 신이 만드는 무슨 이재명의 한마디가 신의 한마디하고 똑같이 지금 처분하고 있는 공무원들이 한심한 거죠. 국토부 1차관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 뒤에 한번 조사를 좀 더 철저하게 좀 해보면은 과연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할 수 있느냐. 40억 상당의 분당 아파트를 자기는 가지고 있으면서 나중에 갭 투자까지 해가지고 집을 사가지고 팔았는 집에 전세 살면서 그런 여러 가지 행위들을 하면서 돈 부동산 떨어지면 돈 모아놨다가 살아. 이것은 초등학생들도 그런 얘기 안 합니다. 그래서 국토부 1차관이라는 사람이 국민의 감정선을 너무 넘었다. 그래서 이게 아마 국민들이 집을 못 사게 하는 이재명 정권의 부동산 정책도 화가 나지만은 이러한 정책 위반자들의 이 감정선을 벗어나는 그런 발언들이 더더욱 부동산 문제를 어렵게 만들었다 이래 봅니다.
네, 아무래도 부동산 대책 전반에 좀 불신이 드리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대통령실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보유세 인상을 최후 카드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실효성 부족과 조세 저항을 경고하고 있는데요. 더군다나 이제 지방 선거를 앞두고 세금 부담을 높이는 조치는 이제 표심의 직격탄이 된다, 이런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보유세 인상이 집값 안정에 도움이 될지 아니면 이제 민주당이 정치적 자충수를 두게 될지 이게 좀 궁금하거든요.
보유세 문제는 저는 좀 필요하다고 보는 입장인데 기본적인 생각이 서울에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악마라고 생각을 가지고 보유세를 매기는 것은 그것은 저항이 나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이 보유세 매길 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집을 가진 사람과 집을 가지지 않은 사람을 분리해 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할 거예요. 그런데 지방선거 전에 정세를 한다? 민주당이 하기 힘든 카드다. 저는 그래 보고요. 뭐 지방선거 끝나면은 이 정세 카드는 반드시 쓸 거다. 그래서 보유세 카드는 반드시 할 텐데 그 시기가 지방선거 전에 할 건지 지방선거 후에 할 건지의 차이만 남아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이렇게 부동산 정책이 계속 이렇게 정쟁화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소위 사회주의 의식을 가지고 있고 시장 경제에 반하는 반시장 경제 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행태입니다. 부동산 문제를 자꾸 건드리면서 소위 가진 자와 가지지 않은 사람들의 분리 작업을 하고 서로 서로를 적대시 보는 그런 행태를 취하지만은 결국은 그러한 적대시의 행위들은 부동산 값만 올리고 부동산을 가진 사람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악마화 시켜버리는 데는 성공하지만은 결국은 일반 뭐 서민들이나 2030 세대 첫 주택 구입자 이런 부분에 대한 집을 갖는 데 대한 희망 하나가 없어졌다. 이게 되게 불쌍한 거예요. 비참한 거예요, 사실은. 그런 희망을 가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100년 정도 돈을 벌어도 지금 국토부 1차관이 가진 분당집을 살 수 없는 상황이 지금 이 그 가격으로 해도 살 수 없는 상황인데 그런 상황들은 부동산 가격을 어느 정도 균형적으로 잡는 건 필요한데 거기에 부동산 정책을 잘못 시장에 손을 대면은 그것은 역효과가 날 수밖에 없다. 부동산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은 공급밖에 없습니다. 공급 외에는 없어요. 그런데 뭐 지방 같은 경우는 너무 공급을 많이 해가지고 또 부동산을 완전히 추락시키는 경우도 있고 지방에는 서울에 써야 될 정책을 지방에서 지방의 시도당 위원장, 지방단체장들이 그런 글을 써서 부동산이 완전히 추락하는 경우도 있죠. 대구 같은 경우가 전형적인 그런 경우이잖아요.
네, 미분양 무덤이라는 표현까지 나올 정도로 좀 힘들다.
미분양의 무덤의 문제가 우리가 이제 저도 대구에 집을 갖고 있지만은 대구 집값이 한 3분의 1 떨어졌어요. 우리 집이.
네.
그런데 그 집이 왜 떨어졌느냐 보면은 무분별한 분양 허가를 많이 내준 거잖아요. 택지 변경, 용적률 증대, 그리고 예측하지 못하는 그러한 아파트에 대한 분양 물량을 갖다 내니까 기존 아파트도 안 나가요. 기존 아파트도 물량이 쏟아지는 기존 아파트도 안 나가는 거예요. 두 번째는 기존에 있던 아파트 값은 반토막이 나고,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하려 했던 데는 슬림하여서 재개발 재건축이 되겠습니까? 아파트 분양이 안 되는데 건설업자들이 들어오지 않는데. 그래서 하나의 잘못된 대구시장 권영진 시장의 정책이 소위 재산 가치를 반토막 내버린 거예요. 재산 가치를. 얼마나 미분양의 분양이 말로 무덤이다. 우리는 말로 그냥 아 미분양 무덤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그거에 와닿는 경제적인 시민들의 피해는 엄청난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분양 예측하지 못하는 분양들 허가를 많이 내줘서 분양 물량이 확 쏟아지는 바람에 모든 것이 건설 경기뿐만 아니라 아파트에 대한 모든 것이 거의 중지돼 있다. 그러면은 집 한 채 갖고 있는 사람들, 또 집을 사고자 하고 자기 슬림화돼가 있는 재개발 지역, 이런 지역들의 재개발도 지금 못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얼마나 큰 피해를 준 겁니까? 또 대구시장 홍준표 시장도 우리 코로나 때 각 단체장들은요, 돈을 어디서든지 끌고 와서 경기 좀 살려보려고 막 했거든요. 홍준표 시장 어떻게 했어요? 빚 갚는다고. 그 코로나 때 돈이 돌지 않고 자영업자들이 죽어나가는데 돈을 풀어도 될까 하는데 빚 갚는다고 하는 그러한 잘못된 정책이 대구를 이런 식으로 추락시키고 있다. 제가 부산도 어렵다 하지만 제가 부산 그 역에 가봤더니요, 유동인구가 엄청나게 많아요. 유동인구가. 그걸 뭘 의미하느냐. 대구가 너무 고립되고 있다. 그런 입장으로 봐서는 대구의 단체장이 이제 뭐 홍준표 시장 덕분에 단체장 선거를 하는데 올바른 소위 가진 사람들보다는 힘든 사람들 중심으로 사고를 할 수 있고 자기의 독단적인 행동으로 대구 시민들이 이렇게 비참하게 손해보는 경우는 막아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